네, 안녕하세요. 존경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어, 이번 시간에 저랑 같이 함께 알아볼 코인 이캐시코인 되겠습니다. 자, 이캐시코인이 갑자기 이제 플러스 한 팔 점 공칠 퍼센트로 갑자기 좀 올라오고 있어요. 어, 갑자기 무슨 일이고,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게. 어, 갑자기. 어, 요 가격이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어, 한 번 정도 이제 반등을 했었고, 요 가격에서. 그리고 두 번째 이 가격에 왔었을 때 다시 한번 반등하고 이 가격을 반등을 했었는데 지금 쌍바닥 패턴으로 지금 돌아 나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어, 오늘, 어, 이캐시 코인이 왜 올라가는지는 우리가 좀 자세하게 좀 살펴봐야 되는데, 어, 지금 옆에 보시게 되시면 뭐 썬도커, 아크코인, 그리고 뭐 시아코인, 리스크코인, 아하토큰, 그리고 스톰엑스, 전체적으로 시가총액 이천억 이하로 되는, 어, 김치 코인들, 김치 코인들이 지금 현재 상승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옆으로 이제 횡보를 하게 되면, 옆으로 이제 횡보를 하게 되면 누가 올라온다라고 했죠? 빈치 코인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어, 이캐시 코인은 저는 명품 코인이다, 메이저 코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김치 코인이 올라가면서 지금 이캐시 코인도 따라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딱 한마디를 해보고 싶어요. 야, 이캐시야, 어, 이캐시야. 너는 메이저 코인이냐? 어, 너는 메이저 코인이냐? 아니면 김치 코인이냐? 이렇게 좀 물어보고 싶은데, 어, 지금 김치 코인에 대한 모든 코인들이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김치 코인 쪽으로도, 어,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캐시 코인에 대한 수급이 좀, 어, 좀 좋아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이캐시 코인이 만약에 이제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영 점 일 원까지 좀 돌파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일, 이, 삼, 사, 오 임펄스 파동으로 돌파가 나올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한 번에는 돌파를 할 수 없습니다. 여기에 장대 음봉이 있죠. 요 부분에 위로 왔다 갔다 했던 장대 음봉이 있어요. 요렇게 생겨가지고 위로 갔다가 어, 내, 내려봐갖고, 그리고 내려갔다가 다시 한번 올라와 주는, 어, 음봉에 대한 흔든 도지 캔들과 비슷한 그런 장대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요 가격을 좀 돌파를 할 수 있을지 좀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올라가다가 한 번 정도는 맞고 떨어질 거예요. 맞고 떨어지게 되면은, 어, 요 부분에서 우리가, 어, 무조건 매수 타이밍을 잡아주셔야 된다라는 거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트코인 캐시, 그리고 비트코인 에스브이, 그리고 비트코인 골드가 있습니다, 여러분. 골드. 자, 비트코인 캐시 관련해서 하드포크해서 생겨난 코인이 누구예요? 바로 이캐시 코인입니다, 여러분. 자, rebranding 되었죠. 원래는 이름이 뭐였습니까? 비트코인 캐시 에이비씨였어요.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좀 간단하게 어, 이캐시 코인으로 어, 변경이 되었다. 그래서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상승을 하든 어, 비트코인 캐시가 상승을 하든 비트코인 골드가 만약에 이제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이캐시 코인도 같이 어떻게 될 수가 있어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 요거만 여러분들이 핵심적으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지금 보시면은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먼저 좀 상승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 비트코인 골드도 상승을 할 것이고 비트코인 캐시도 상승을 할 것이기 때문에 어, 이캐시 코인 계속적으로 보유를 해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에 대한 내용은 제가 자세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자, 이번 주 주목해야 할 암호화폐 도지코인, 그리고 매틱, 어, 폴리곤 코인이죠, 여러분들. 그리고 누구예요? 엑스이씨. 이캐시 코인이 오, 요즘 요번 주에 무조건 매수를 해줘야 되는 그런 어, 코인이다. 지난주 약세에도 불구하고 도지코인과 이캐시 코인이 같은 상위 암호화폐 상승, 어, 암호화폐에서 인상적인 상승세를 기록을 하였다. 그러나 폴리곤에 대한 저조한 성과를 보였다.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에서 어, 생각을 해봤었을 때 지금 이캐시 코인이 어떻게 되고 있다. 강한 코인으로 많은 투자자들이 지금 현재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캐시 코인은 장중 이십육 퍼센트 엄청난 상승을 보고 있습니다. 이캐시는 이번 주 내내 더 넓은 이번 주 내내 더 넓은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설정한 궤적을 따랐지만 삼월 이십사일에 올해 들어 두 번째 높은 장중 상승률을 기록을 하면서 전환점을 찾아왔다. 전환점을 찾아왔습니다. 다른 시장과 마찬가지로 이캐시도 삼월 이십일 십일 점 공팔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반등하는 전까지 약세를 보였다. 그러나 암호화폐 시장에서 어, 삼월 이십삼일과 이십이일 날, 어, 통합이 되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어, 비, 어, 이캐시 코인이 상승할 수 있다라는 내용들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코인, 코인스펙 앱에서 이캐시 코인이 통합이 되었습니다. 코인스펙은 티피에스, 티티에프, 최대 기록 티피에스, 블록 시간 등과 같은 기술 지표에 대해서 실시간 블록체인에 대한 분석을 제공합니다. 여기에서 어, 이캐시 코인이 지금 여기랑 같이 요 앱 어플리케이션이랑 통합이 됐다라는 내용이 나오자마자 주가가 또 크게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비트코인 캐시가 조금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요렇게 돌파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잘 좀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좀 모니터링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구 퍼센트나 급등을 하였다. 갑작스러운 급등으로 지금 현재 이캐시는 바이낸스에서 상승자 목록에 맨 위에 올라섰고 토큰에 대한 시가총액이 육십칠 점 칠오 퍼센트 증가한 십오억 칠천만 달러로 육십팔 번째로 큰 암호화폐로 자리매김을 하였다. 자, 이게 무슨 내용이에요, 여러분들? 일주일 만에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한 것 같은데 여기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고점을 어, 찍게 되면 육십사 퍼센트, 거진 칠십 퍼센트 정도 반등을 해줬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이제 비트코인 캐시가 암호화폐에서 육십팔 번째로 큰 암호화폐로 자리매김을 하였다. 어, 메이저 코인으로 가기 위한 어, 급등이었다라는 내용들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급속한 커뮤니티 확장으로 수요가 확장이 되고 있어요. 이캐시 코인이. 이캐시에 대한 최근 성공에 기여한 핵심 요소 중 하나는 커뮤니티에 대해서 급속한 성장이었다. 공식 이캐시 그리고 코인 마켓캡 커뮤니티는 팔로워 칠만 명을 넘어섰다. 중요한 이정표를 달성을 하였다. 자, 지금 현재 이캐시 코인에 대해서 커뮤니티에 대한 팔로우 숫자가 지금 칠만 명을 돌파했다라는 그런 중요한 이정표가 어, 달 도달하였다라는 내용도 나오고 있고요. 어, 이러한 사용자 기반 확대는 결제 수단으로 이캐시는 엄청난 관심과 채택에 대한 증가로 어, 증가하고 있다라는 그 것에 대해서 증가가 보이고 있다. 증거가 보이고 있다. 커뮤니티에 대한 지원이 증가함에 따라 더 많은 사용자가 거래 및 잠재적인 가격 상승을 위해 토큰을 획득하려 함에 따라서 이캐시 코인에 대한 수요가 높아졌다. 이러한 수요 급증은 최근 가격 랠리에 주도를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였다라는 내용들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꾸준한 개발 진행으로 인한 자신감 향상, 이캐시. 좀 한 번 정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캐시탭 지갑 개선 사항. 이캐시에서 지금 현재 더 낮은 수수료 그리고 빠른 전송 속도로 인해서 이 개선된 이런 플랫폼을 어, 하나하나씩 업그레이드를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에이비씨에서 rebranding 되었다고 말씀드렸었죠. 비트코인 에이비씨 그리고 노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이캐시를 구동하는 노드 소프트웨어인 비트코인 에이비씨는 버전 영 점 이팔구 및 영 점 이팔일공에 출시를 하여 사소한 버그 수정 그리고 내부 개선 사항에 대해서 지원을 하는 어, 리눅스 플랫폼에 대한 어, Core Link Index에 대해서 실험을 버전을 제공을 하였다. 업그레이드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음에 따라서 어, 이캐시 코인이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고요. 일어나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해보신다라고 한다면 어, 코인 상승에 대한 실력을 어느 정도 믿을 수 있으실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루에 음, 코인 시장을 보는 시간이 거의 한 여섯 시간 정도 돼요. 모니터링을 계속적으로 안 떠나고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음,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애기 보는 누님들까지, 그리고 대학교, 대학생 다니시는 분들 들어오셔서 매일 하루에 두 개씩 받아보신다라고 한다면 어, 누구나 어, 삼십 퍼센트 이상, 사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조금 조금씩 쌓아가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카톡방을 이제 보시게 되시면 매수 시점 요렇게 좀 남겨드리고요. 그리고 코인 이슈에 대해서 나올 때마다 지금 다 알려드리고 있죠. 뭐 영국 소비자, 뭐 물가지수, 한국 제조업, 기업 경기 실사 지수, 그리고 미국 옐런 장관 연설 등등. 그리고 연준, 어, 이사 연설, 그리고 미국 지디피 요거에 대해서 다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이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많은 이런 혜택들, 많은 도움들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익절 감사합니다. 주말에도 수익 내주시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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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바 칠 점 사 퍼센트 감사합니다. 오늘은 소고기 먹어야겠네요. 카바 오 퍼센트 찍고 못 찍었네요. 역시 추천주 일일비는 금물. 카바 역시 물려서 고생을 했는데 어, 지금 코인 상승님이 잡아주셔서 수익 많이 받습니다. 혼자 하시면 어렵습니다. 하, 하지만 같이 매수 매도 하시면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왜 재미있어요? 수익이 늘어나니까 재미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음, 여기 보시면은, 어, 다른 코인들도 다 이제 수익을 드리고 수익 너무 감사합니다. 관리자님도 좋은 관리, 어, 하루 되세요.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오늘 익절 몇 번째인지 세 번째 연속 익절이네요. 수익 주말 수익 인증. 와, 다들 축하드립니다. 역시 수익 나니까 기분이 좋네요. 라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어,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요렇게, 음, 구월달, 시월달 요렇게 수익 인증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수익 인증을 해드리고 있는데 뭐 보시면 아시죠? 뭐 아크코인 칠십오 퍼센트, 뭐 엔진코인 뭐 삼 점 칠팔 퍼센트, 뭐 그로스톨코인 백삼십구 퍼센트, 스토리지 사십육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매일매일 이렇게, 음, 지-, 비트코인에 대한 브리핑까지도 제가 해드리고 있죠. 기술적으로 사천이백만 원 선 내외부 주요 반등 지점이 예상이 되며 해당 라인 근처에 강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어, 카톡방 들어오시게 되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감사합니다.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내드리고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어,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 약속을 다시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합니다. 어, 여기 코인 상승님 수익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글라스 쓰신 모습이 우리 아들과 똑같네요. 진심이 느껴집니다. 라고 해주셔가지고 카바토큰 십사 점 일구 퍼센트 백칠십만 원 정도, 어, 수익을 내고 왔어요. 어려운 시장이지만 함께 소통하시면 어떤 시장도 이길 수 있다라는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코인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 많으신데 투자 보고서까지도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고래들과 상어들에 대한 물량들이 얼만큼 들어오는지, 그리고 transaction이 얼만큼 상승을 해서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 어떤 코인이 있는지, 코인별, 섹터별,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까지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편하게 어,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